네, 오늘은 이번에 소개드릴 책은 어, 처음 읽는 서양 철학사입니다. 음, 이 책 안광복 선생님의 책인데요. 음, 그 철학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많이 듣죠. 이게 철학이란 무엇인가 뭐 하면서 이것저것 이야기를 많이 듣고 뭐 소크라테스, 플라톤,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시작해서 뭐 니체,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죠. 근데 실제로 이제 철학에 대해서 좀 익숙하게 책을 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철학책을 보지 않던 분이 철학책을 처음에 접하게 되면 이제 당황스럽기도 하고 뭐 어디부터 공부를 해야 될지를 헷갈려 할 때가 많죠. 뭐 꼭 철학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도 마찬가지 같아요. 뭐 경제학이든지, 경제학을 공부하지 않고 경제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이 경제를 처음 공부할 때 느끼는 그 당혹감, 아니면 어, 무엇부터 공부를 해야 될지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그 느낌, 막연한 느낌이 조금 음, 부담스럽죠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책을 볼 때 어떤 책을 먼저 볼까를 고민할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어, 너무 두꺼운 책이나 아니면 너무 전문적인 책을 보자니 부담스럽고, 그리고 너무 가벼운 책이 어떤 책이 있는지도 잘 모르는 경우도 있죠. 어, 그럴 때 좀 도움이 될 만한 책이 뭐가 있을까 한번 찾아봤어요. 음, 찾아봤는데 그 책 중에 제가 갖고 있는 책 중에 그리고 자주 어, 봤던 책 중에 하나가 이 안광복 선생님의 어, 처음 읽는 서양 철학사라는 책인데요. 어, 이 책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음, 오늘은 어, 이 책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음, 이 책 말고도요. 어, 뭐 제가 한 이십 년 전에부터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. 음, 일본 사람이 썼던 고사카 슈헤이라고 하는 그 일본 사람이 쓴 책인데요. 이 책도 굉장히 잘 돼 있는 책 같은데 지금 이제 절판돼서 없죠. 함께 가보는 철학사 여행이라는 책인데요. 이 책도 굉장히 잘 나온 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강성률 씨가 쓴 청소년을 위한 서양 철학사? 뭐 이런 책도 있고요. 이 책은 어, 이거에 비해서 조금 더, 어, 조금 학문적이라고 할까? 좀 깊이 있어지려고 하는 그런 책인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어, 어, 박해룡 씨. 이 박해룡 씨가 쓴 이 책이 좀 디테일하고, 아, 아니다. 이 책은 조금, 어, you know, 어, 강성률 씨가 쓴 이 책은 조금 약간, 어, 이 책은 조금 이렇게 비추, 음, 예, 이건, 어, 이분이 또 다른 이 철학, 서양 철학사에 관련돼서, 어, 또 쓴 책이 있는데, 어, 개인적으로 조금, 음, 아쉬웠어요. 오히려 이 책 보시려면 좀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, 음, 박해룡 씨 이 책을 보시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은 아닌데요. 어, 제임스 가비라고 하는 사람, 이 사람이 좀 생각보다, 어, 철학적으로 이제 이런 책들을 좀 쓰는 사람인데요. 이 책도 그냥 읽어보기에 큰 흐름을 잡는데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근데, 어, 그래도 처음에 철학이 익숙하지 않은 분이 철학책을 접할 때는, 어, 그냥 이 책이 짱! 처음 읽는 서양 철학사, 이 안광복 선생님이 쓴 책이, 어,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음, 이 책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할게요. 어, 음, 사람들이 그 접하지 않았던 것들을 접할 때 오는 부담감도 있죠. 그 책, 그럴 때 이, 어, 어떤 얘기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, 특히 이 철학책에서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뭐냐면요. 이 안광복 선생님이 그 고등학교 선생님이세요. 그러니까 철학 박사이기도 하지만, 음, 그 고등학교의 철학 교사신데요. 우리나라 철학 교사들이 거의 없거든요. 그러니까 뭐 그냥 어떻게 듣기로는 한 네 명 정도, 전국에 네 명 정도밖에 없다고 얘기 들었는데, 그 중에 한 분이 안광복 선생님이세요. 그래서 그런지 이 그 안광복 선생님이 쓴 책, 이 책은요, 생각보다 굉장히 뭐 쉽게 설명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글을 쓸 때 배경, 백그라운드, 그 다음에 그 사생활이라고 해야 되나요? 에피소드에 가까운 에피소드 같은 그런 사소한 작은 것들을 잘 정리해 놓으셔서, 어, 마치 옆집에 사는 어떤 사람이 이, 이야기를 좀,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듣는 듯한 느낌? 음, 그런 느낌을 주는 책이라서, 어, 좀 더 좀 그 참신하게, 아니면 좀 재밌게 좀 와닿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을 좀 추천하고 싶은데요. 어, 이 책에 대해서 조금만 더 한번 살펴볼게요. 음, 이 책은 그 안광복 선생님이 썼는데요. 어, 안광복 선생님은 뭐 이렇게 생기셨어요. 이렇게 이렇게 생기셨는데, 어, 옆집 아저씨처럼 막 푸근하게 생기셨잖아요. 네, 그래서, 어, 이 마음씨도 이제 또 글도 또 그렇게 쓰세요. 글도 좀 편안하게 쓰시고, 에, 그 다음에 뭐 에세이처럼 수필처럼 가벼운 수필 쓰시는 것처럼 쭉 쓰시는 느낌이라서, 어, 뭐 별로 부담감 없이, 어, 음, 부담 없이 좀 이렇게 철학에 대해서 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지 않을까. 아마도 고등학교에서 철학을 강의하다 보니까, 어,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재밌고 그 다음에 흥미를 좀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나 스토리들을 많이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.
그래서 좀 도움이 많이 되고요. 음, 그 다음에 음, 만약에 이 책의 장점을 한번 음, 얘기해보자 그러면 뭐 글을 좀 부드럽게 쓰시고 유연하고 이제 에세이처럼 가볍게 쓰신 것도 있는데요. 중간중간에 보면 음, 뭐 사람이라든가 음, 여기 그 뭐 책을 좀 보면서 한번 보시면 좋은데요. 음, 그 사람에 대한 간단한 그 설명들, 그 다음에 지명, 네, 지명에 대한, 그 다음에 어떤 사건, 그런 것들에 대한 어, 설명들이 있어요. 그 설명들을 한쪽에 좀 잘 보셔서 여기 쭉 보니까요. 어, 그 한번 직접 보면서 하죠. 음, 이걸 이런 것들은 어, 한번 좀 봐야 좀 쉬울 것 같아요. 백칠십오 페이지인데요. 백칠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을 한번 보면서 직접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여기가 백칠십오 페이지잖아요. 네, 참 나왔네요. 백칠십오 페이지인데 이 백칠십오 페이지 보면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내용들이 적혀 있잖아요. 이런 것처럼 뭐 사고 실험, 그 다음에 선제후, 신성 로마 제국, 루이 십사 세, 나폴레옹, 그 다음에 호이겐스에 대해서 옆에 오른쪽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이런 작은 것들이 이렇게 글을 쭉 읽어나가는 데 있어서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돼요. 아니면 이것도 네이버에서 다 찾아보거나 아니면은 뭐 기타 다른 자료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지 않고 바로 웬만한 것들은 그냥 이렇게 쭉쭉 정리해 놓으셔서 어, 도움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. 그 다음에 또 이거의 장점이라고 하면, 음, 이번에는 팔백, 백팔십이 페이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. 백팔십이 페이지 보면요, 이렇게 철학 실험실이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해 놨어요. 르네상스 인간 가능한가 뭐 이렇게 쭉 정리해 놓으셨는데요. 어, 여기서는 뭐 라이프니츠에 대해서 나오는데요. 라이프니츠 같은 경우는 이제, 어, 굉장히 뛰어난 보통 사람 이상의 어떤 능력을 보여줬던 그런 철학자, 그 다음에 아, 모나론을 또 썼던, 모나드론을 썼던 사람인데, 어쨌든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셨어요. 이렇게. 그래서 한 사람에 대해서 쭉 들어가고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놔가지고 이것을 딱 봤을 때 보면서 아, 이거는 이런 거구나 해서 좀 더 정리할 수 있도록 마무리를 좀 잘 해주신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읽기가 좀 더 많이 편했고요.
음, 전반적으로 또, 음, 이백십구 페이지를 한번 볼까요? 이백십구 페이지 보면은 여기 보면 여기 그 삽화가 들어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그 그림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읽, 읽다가도 좀, 좀 느낌이 좀 온다고 할까? 뭐 재밌다고 할까? 이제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, 어, 좀 보면서 좀 여유로운, 음, 음, 그런 느낌들도 좀 주고요. 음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책이 좀 잘 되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이거 보면서 아, 이분이 참 잘 정리하셨구나 라는 생각을 좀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철학의 그 아버지라고 하면 탈레스잖아요. 탈레스라는 철학자를 꼽는데 첫 번째 철학자, 최초의 철학자이라서 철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탈레스가 있는데 그 사람부터 시작해서 현대 철학의 예, 끝판왕, 뭐 가다머 아니면 미셀 푸코, 어, 질 들뢰즈 같은 그런 사람까지 전체적으로 다 쭉 설명을 해놨어요. 그래서 이제 거의 빠짐없이 쭉 썼는데, 물론 이제 중간에 이제 빠진 사람도 있는데요. 아마도 이제 그 저자인 안광복 선생님이 어, 상황을 보면서 자기가 판단했을 때 적절하다고 생각하는, 어, 모든 사람을 다 쓸 수 없으니까 지금 이제 삼십팔 명, 서른여덟 명의 철학자를 담고 있는데요. 여기 다 담을 수 없으니까, 어, 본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위주로 썼겠죠. 예, 그래서 한번 쭉 한꺼번에 다 읽어도 좋은데 그냥 한번 천천히 보면서 어, 내용들을 훑어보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좀 부족한 거, 모르는 것들을 찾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천천히 잘 해놓으셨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단어들, 어원들 같은 것도 좀 정리를 해주고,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좀 이해하기 좀 쉬운, 음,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리고, 어, 여기 안광복 선생님이 이 책 말고도 여러 권을 썼거든요. 여러 권 써서 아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책 말고도 좀 이렇게 찾아보시면 좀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 책의 세부적인 내용들을 좀 이렇게 체크하고, 어, 그 다음에, 음, 내용들을 좀 정리해서 보여드릴까 했었는데, 어, 내용들은 다 체크하기가 어려워요. 서른여덟 명씩이나 되는 사람 철학자를 쭉 다 저, 서술했기 때문에 그 중에 어떤 한 사람 뭐 하는 것도 그렇고, 음, 그래서 내용을 한번 쭉 보시면, 음, 음, 될 것 같아요. 어, 이 중에서 뭐 그러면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사람만 체크해 볼까요? 헤겔과 쇼펜하우어 파트를 할게요. 그러니까 쇼펜하우어, 어, 이백오십사 페이지네요. 네, 이백오십사 페이지. 네, 책을 보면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쇼펜하우어에 대해 나왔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쇼펜하우어는 그 염세주의자의 대표적인 사람의 한 명이죠. 그제 하는데, 삼 년 철학자 하면서 이렇게 쭉 설명되어 있고요. 어, 용서할 수 없는 귀찮은 녀석, 이렇게.
어디서 태어났는지부터 이제 쭉 이렇게 설명이 되어 나와 있어요. 그 다음에 어머니와의 관계들 나와 있고요. 이렇게 설명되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음, 내용들 이제 쭉 설명하고요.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에 조그마한 이제 설명들이 있고요. 그다음에 오른쪽에도 여기 슐라이마허에 대한 설명부터 해서 좀 이렇게 있죠. 음, 이렇게 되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어, 어, 책에 대한 설명들이 좀 있고요. 음, 이렇게 구체적인 설명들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삽화들 들어가 있고요. 이거는 그 헤겔하고 같은 학교에서 같은 대학에서 같이 강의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어, 헤겔 같은 경우는 워낙 막 미어 터지게 많은 학생들이 오는 반면 지금 파리 날리고 있죠. 네. 이렇게 파리 날리고 학생들이 거의 오지 않았대요. 그래서 이제 화를 많이 났는지 <laughs> 파리 날리는 그림과 함께 어, 상황에 따라서 잘 설명을, 어, 삽화를 잘 넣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헤겔이 죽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 쇼펜하우어가 조금 더 긍정적이고 밝은 모습들을 보여주기 시작한 내용들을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어, 원전에, 원전 안쪽에 이제 내용들을 한번 좀 체크해 주시는 내용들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쇼펜하우어에 대한 설명을 끝마쳐요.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는 이제 그 다음 사람, 또 이제 꽁트에 대해서 쭉 나오는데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모두 서른여덟 명의 철학자를 쭉 설명하고 있는데요. 한번 가볍게 보시기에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아요. 그리고 처음에 첫 발을 디딜 때, 아, 이 정도로 괜찮은 책들이 또 있을까? 가볍게 읽기에 어, 너무 가볍지 않고 너무 무겁지 않고 근데 가벼운 쪽에 가까우면서 즐겁게 볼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철학을 처음 접하시는 분은 이 책, 처음 읽는 서양철학사 안광복 선생님의 책을 추천합니다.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안내할게요. 그 다음에 이제 평점을 한번 매겨볼까요?
네, 어, 안광복 선생님의 처음 읽는 서양 철학사 만족도는 아주 좋았고요. 가독성, 읽을 때 정말 쉽게 읽혔고요. 어, 흥미롭기도 했고요. 좋았고요. 그다음에 전문성도 역시 그 철학 박사시라서 그런지 전문성도 좋았고요. 그거에 반해서 난이도가 너무 쉽게 잘 쓰신 것 같아요. 난이도는 너무 쉬운데도 불구하고 전문성과 흥미로움을 다 갖고 있는. 그래서 이 책은 음, 철학을 처음 접하고 철학을 처음 공부해보고 싶은, 서양 철학사에 대해서 처음 익히고 싶은 분한테는 아주 딱 좋은 책인 것 같아요. 강력 추천합니다.